안녕하세요, 모사지입니다. 오늘은 바로 여러분들이 계속 기다리시던 아이폰 7과 아이폰 7 Plus 프로토타입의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7과 아이폰 7 Plus가 이제 출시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공식적으로는 9월 7일 이제 차세대 아이폰에 대한 발표가 진행이 되고, 그리고 1주에서 2주 뒤에 정식으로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아직 차세대 아이폰의 이름이 아이폰 7이 될지 아이폰 SE가 될지 어떠한 이름으로 나올지 모르지만 일단은 편의상 아이폰 7이라는 이름으로 간단한 프로토타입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모사지에서 입수한 아이폰 7의 프로토타입은 로즈 골드 색상과 골드 색상입니다. Casing이 된 프로토타입이기 때문에 실제 작동은 하지 않고요. 저희가 알아볼 수 있는 점은 외관 디자인의 변화점을 먼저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이 차세대 아이폰에서 가장 크게 주목하시는 분은 과연 이어폰 단자가 진짜 삭제가 되었는가를 첫 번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아이폰의 이어폰 단자는 삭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어폰 단자가 있는 위치에 똑같이 스피커 홀이 뚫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라이트닝 단자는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아이폰 7에서는 이어폰 단자가 삭제됐다고 하더라도 듀얼 스피커가 아닌 모노 스피커를 사용할 것이라는 예상이 있고요. 그 외에 디자인점으로 변경된 점은 카메라가 있습니다. 기존의 카메라의 카툭튀에 비해서는 좀 더 부드러운 카툭튀로 변한 것이지만 아이폰 7에서 카메라에 OIS가 추가될 것이라는 예상이 있습니다. 카메라의 성능을 어느 정도 대폭적으로 늘리기 위해서 실제로 아이폰 6S와 비교했을 때 렌즈의 크기가 조금 더 커졌고 약간은 부드러운 형태로 디자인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안테나 선의 디자인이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래 아이폰 6S에서는 상단과 하단에 D자 형태로 되게 보기 흉한 흰색 선이 있었는데요. 아이폰 7의 프로토타입을 살펴보면 안테나 선이 U자 형태로 변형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뒷판이 깔끔해진 경향이 있죠. 처음에 저도 유출된 사진을 봤을 때는 이게 없어졌어도 별로 이쁘다는 느낌이 들지 않았지만 이 더미 제품으로, 프로토타입 제품으로 실제로 눈으로 보니까 나름 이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아이폰 7의 기능 중에 첫 번째는 노트 7과 동일한 방수 기능이 들어간다는 점입니다. 물론 노트 7이나 갤럭시 S7처럼 IP68 정도의 방수 등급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생활 방수를 할 수 있는 방수 기능이 들어간다는 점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배터리가 증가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아이폰 6S에 비해서 약 14% 정도의 배터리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의 스펙은 사실 공개된 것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아마 아이폰 7을 발표하는 9월 7일에 자세한 스펙을 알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두 번째로 아이폰 7 Plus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폰 7 Plus도 아이폰 7과 동일하게 로즈 골드와 골드 색상의 프로토타입을 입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이폰 7 Plus도 이어폰 단자가 마찬가지로 삭제가 되었습니다. 근데 예상되는 바에 따르면 아이폰 7 Plus에서는 이어폰 단자가 삭제된 대신에 듀얼 스피커를 사용한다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이폰 7 Plus에서는 듀얼 카메라를 사용을 하게 됐는데요. 이 기존에 G5에서는 듀얼 카메라를 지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아이폰 7 Plus에서는 듀얼 카메라로 광각 사진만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폰 애플에서 인수한 링스 기능이라는 고화질 사진을 만드는 기능이 있습니다. 두 가지의 카메라로 다른 노출값으로 사진을 촬영한 뒤에 두 개의 사진에서 가장 잘 나온 값만 뽑아서 합성하는 기술인데요. 아무래도 어두운 곳이나 좀 화질이 잘 나오지 않았던 기존 사진들에 비해서 비약적으로 화질이 개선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아이폰 7 Plus에서는 이 듀얼 카메라가 아마 기능의 중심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외에 측면이나 후면 그리고 이 볼륨 버튼이 있는 부분의 디자인은 거의 동일하고요. 아이폰 7 Plus에서도 안테나 디자인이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폰 7 Plus도 아이폰 7에서 말씀드린 것과 동일하게 루머상으로는 생활방수가 가능한 제품으로 만들어질 것이다 라는 예상이 있습니다. 근데 대신에 아이폰 7과 다르게 아이폰 7 Plus에서는 기존의 6S Plus와 배터리 차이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거다, 동일한 시간을 가질 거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예측점으로는 아이폰 7 Plus에서는 램이 2기가가 아닌 3기가 램이 사용될 것이다 라는 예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폰 7과 아이폰 7 Plus의 예상되는 스펙의 가장 큰 차이점으로는 램이 2기가냐 3기가냐에 따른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모사지에서는 아이폰 7과 7 Plus의 프로토타입 모델을 공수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었는데요. 실제로 아이폰 7과 7 Plus에 유출된 더미와 프로토타입 제품으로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던 점은 첫 번째로 이어폰 잭이 정말 삭제된다. 그리고 7 Plus는 듀얼 카메라, 7 같은 경우는 기존과 동일한 카툭튀의 형태를 유지하나 좀 더 좋은 카메라가 탑재된다는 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안테나 선이 디자인이 변경된 것도 가장 큰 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도 조금 아쉬운 점은 아이폰이 2년에 한 번씩 풀 체인지 모델이 나왔었는데 이번에 디자인이 크게 변화된 점이 없다라는 점은 조금 아쉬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직 아이폰 7에 대한 공식적인 출시 발표가 9월 7일 정도로 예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9월 7일 날 저희가 소개해드린 아이폰 7의 프로토타입이 아니라 정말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아이폰 7의 새로운 모습이 혹시 나온다면 다시 한번 놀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저희 모사지에서 아이폰 7과 7 Plus도 가장 빠르게 입수를 해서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7, 7 Plus 프로토타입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고요. 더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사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